안녕하십니까, JW magic입니다. 제가 최근에 올린 쇼츠가 하나 있을 텐데, 네, 이 영상이고요. 그 영상을 마술을 좀 하시는 분들이 보면 약간 이상하게 느끼셨을 수도 있습니다. 왜냐면 이게 약간 raise rise 같긴 한데 뭔가 왜 raise rise가 그렇게 하는 게 아니거든요, 원래. 그래서 약간 이상함을 느끼셨을 수 있는데 오늘은 그걸 어떻게 했는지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연출 영상을 보면은 카드 한 장이 위로 올라가는데 조금 이상하죠. 기술을 쓴 건 아닌 것 같은데 지금처럼 이렇게 카드 한 장이 삐져나와 있고 해주면 그냥 카드가 좀 위로 올라갔다가 또 위로 올라갔다가 막 이러는 마술입니다. 여기까지 올라왔으면 뭐 한 번 더 해서 맨 위까지 올릴 수도 있겠네요. 이 마술의 해법은 생각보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. <laughs> 자, 지금 보시면 약간 실망하실 수도 있는데 자, 정답은 이거였습니다. 이렇게 생긴 작은 카드 조각이 있네요. 이렇게 자른 카드를 카드 옆쪽에 이렇게 딱 대주고 이러면은 카드가 중간에 끼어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죠. 이렇게 한 다음에 밑에 손가락으로 이렇게 위로 밀어주시면서 위에 손으로 잡은 다음에 이렇게 위로 밀어주시면 카드가 위로 올라간 것처럼 보일 수가 있겠죠. 이 카드를 만들 때는 옆면이 딱 맞아야 되니까 카드 두 장을 이런 식으로 겹쳐서 여기 이렇게 펜으로 표시를 해주시고 그 선을 따라서 가위로 잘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만든 기믹을 딱 이렇게 옆에 손가락으로 잡아주시고 여기를 위에 손가락으로 살짝 지탱해주시고 여기도 잡아주셔서 안 움직이게 해주신 다음에 밑에 검지 손가락으로 살짝 밀어주시면서 이렇게 위로 올리고 이 정도로 많이 올라왔다 하시면 중간에 자연스럽게 카드를 집어 넣어주시면서 위에 카드를 이렇게 밀어주시게 되면 이걸 빠르게 하면 중간에 있는 카드가 맨 위로 올라온 것처럼 보일 수가 있겠죠. 빠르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카드를 여기까지 올려주셨으면 검지로 밀면서 이렇게 빼서 위로 올라온 카드. 만약에 관계의 카드를 맨 위로 컨트롤 하셨다 하시면 이렇게 보여주실 수도 있겠네요. 오늘은 이렇게 정말 간단하게 마술 하나를 알려드렸는데요. 실생활에서 쓰기 어려운 마술이긴 하지만 그래도 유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